자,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스컬드라는 게임입니다. 무슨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몰라요. 아케미타 제작자가 만들었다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아요. 어디선가. 일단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일단 모든 게임이든지 다 플레이해보면 아닐까요? 오! 느낌은 좋다. 근데 오버투어예요? 이게 뭡니까? 무슨 뜻이에요? 일단 처음은 느낌이 좋아요. 진짜 공포게임 같은 느낌. <laughs> 걷는 게, 목이 꺾였어! 걷는 게 이상해! 걷는 게 왜 뒤로 걷는 것 같아? 뭐야? 어? 드디어 도착했다. 왜 내가 여기에 있는 건지 알 수 없다. 여기가 또 어디인지 모르겠다. 하지만 오랫동안 여기에 오고 살고 싶었던 건 같은 기분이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여정이 끝났다. 난 이 책을 빼고 아무것도 갖지 다니지 않았다. 책은 마지막 페이지를 제외하고 완전히 백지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단어가 7개 적혀있다. 서퍼비아, 수퍼비아, 아바리티아, 룩스리아? 이라? 구라? 인비디아? 에세디아? 이게 뭔 소리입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저 영어 맞나요? 아! 7대죄야. 아, 분노 그런 거구나. 그거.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큰 금기다. 분노, 질투, 탐욕, 탐식, 세교, 막 그런 거죠. 7대는 잘 알죠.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자연재해, 최후의 심판. 뭐가 되었든 간에 주변은 죽은 듯이 고요하다. 어쩌면 여기가 어딘지 가르쳐줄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내가 왜 여기 있는지도. 일단 주인공은 왜 여기 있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일단 플레이 해보면 알겠죠? 근데 7대 제아가 왜 주인공 이름이 아론이에요, 아론. 주인공 이름이 아론이에요. 네. 자, 일단 세이브 해봅시다. 뭐야. 특별 품목의 광고문이다. 그렇죠. 똑같고요. 포대는 이미 먹기에는 너무 늦은 감자로 가득하다. 상자는 비어있다. 실종된 사람들에 대해 적혀있다. 쓰레기밖에 없다. 문이 가시 와이어로 덮여있다. 뭐 딱히 갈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들어가 봅시다. 상자는 비어있다. 상자는 유통기한이 지난 캔 음식으로 가득하다. 신문지 한 장이 있다. 뭘 읽어볼까? 날짜 한번 읽어봅시다. 9999년 17월 15일. 장난하나? 뭐야, 진짜 장난하는 거야? 주요 기사. 기사에는 고기가 점점 부족해지면서 가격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다고 나와있다. 어느 동물의 고기가 부족한지는 안 나와있다. 네네네. 네? 지점지요?
무슨 소리지? 작은 기사 봅시다. 무슨 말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팬닉이라고요? 네네. 하하. 기사에는 점점 많은 사람들이 행방불명이 되어간다고 나와있지만 당국에서 실종된 사람을 찾는 데에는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다. 뭐 했어요? 나 진짜 처음 보는데? 뭐 하신 거예요? 상자는 비어있다. 나 지금 내용을 이해를 못했어요. 상자는 유통기한이 지난 캔 음식이 가득하다. 선미님 왜 나가셨지? 축제 안내문이다. 뭐야, 들어가네. 뭐지 이거? 뭔가 매달려 있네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들어갈 수 있네요. 상자에 성냥갑이 들어있다. 여기에 쓰인 글자는 읽지 못한다. 냉장고는 차갑지 않은 상태이다. 일단은 BGM은 좋네요. 녹슨 열쇠를 얻었다. 뭘까? 음식은 모두 상해 있습니다. 모두 상해 있어요. 그러네요. 내일의 날씨, 내일은 없습니다. 이 말뿐이다. 딱히 중요한 건 없습니다. 나가보도록 하죠. 그럼 이 열쇠를 뭘 해야 되나? 같은 문구가 뒤섞이는 리스트다. 포대엔 모래가 가득 차있다. 통은 고인물로 가득 차있다. 상자는 오염된 생필품으로 가득하다. 뭐 딱히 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세이브 한번 해봅시다. 내려갈 수 있나? 길이 끝없이 이어져 있다. 내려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이 와이어 문을 써야 되나? 뭐지? 상자는 비어있다. 포대는 이미 먹기를 늦은 감자로 가득하다. 녹슨 열쇠죠? 녹슨 열쇠는 뭘 어떻게 됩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이 있어요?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아니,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이 없는데요? 애초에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이 없는 것 같은데? 뭐야? 뭐지? 제 눈이 안 보이는 건가요? 문 없죠? 문 없는데? 문이 없는데요? 아, 여기 이동할 수 있는 건가? 아, 여기 아니잖아. 뭡니까? 여기 이동할 수 있어요? 뭐야? 뭐야? 이동을 할 수가 없잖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야, 전부 다 막혀있어.
뭐야 이게? 나니? Jesus Christ, 뭐야 이거? 문이 없잖아. 어? 여보세요. 문이 없는데 저보고 어딜 가라는 겁니까? 그냥 이씨 뭐야 이거 없잖아. 네, 감귤님 안녕하세요. 오, 오늘도 과일이 오셨네. 오, 과일이다. 자, 아나! 뭐 가는 길이 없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돌아버리겠네. 여러분 문이 보이나요? 전 문이 안 보이는데. 문이 보이나요? 문이 안 보이는데. 씨, 뭐 갈 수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씨, 문 같은 게 없어요. 뭐 확인도 안 되고. 뭐야, 근데 매달려 있는 게 뭐지? 자, 뭐야. 뭐야, 쓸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요? 뭐 밀 수 있나? 가위요? 저게 가위예요? 근데 저걸 어떻게 꺼내야 할까요? 축제 안내문이다. 뭔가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아씨, 뭐야. 뭐죠? 아니, 아예 쓸 수 있는 게 없는데요? 대체 뭘까요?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게임이요? 스쿨드라는 게임이래요. 네, 스쿨드요. 스쿨드라는 게임인데, 뭐, 이것도 뭐 밀 수 있는 거 있나요? 아니, 근데 밀 수 있다고 해도 뭔가 있어야지 미는 게. 뭐지? 진짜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어요. 어? 네네네. 마이크 소리 작아요? 마이크 소리가 작은가요? 네네네. 네, 말해보세요. 네. 네.
어? 아! 이게 상자구나. 아, 그렇구나. 이게 상자였구나. 아, 이제 알아. 2단이 처음에 상자인지 몰랐는데? 제가 처음에 무슨 그거 뭐 판자인 줄 알았어요. 플라이어를 얻었다. 플라이어요? 플라이어가 뭐죠? 강력한 플라이어 한 쌍이다. 플라이어가 대체 뭘까요? 플라이어? 뭐 어디다 아, 이거 가위 같은 건가? 펜치 같은 거? 플라이어라. 일단 요거 한번 잘라볼게요. 가시와이어가 제거되었다. 플라이어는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 들어가 봅시다. 문의 잠금이 풀렸다. 열쇠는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 네, 이제 풀렸습니다. 어디 보자. 이게 뭐야? 200달러를 얻었다. 돈을 얻었어요. 상자는 비어있다. 상자는 비어있고요. 이것도 돈인가요? 200달러를 얻었습니다. 300달러, 500달러. 점점 갈수록 돈이 늘어갑니다. 길거리에 돈이 날려있어요. 200달러를 얻었다. 돈이 많이 있네요. 300달러를 얻었다. 200달러를 얻었다. 돈을 엄청 많이 모았습니다. 이 돈을 어디다 쓰는 거겠죠? 그냥 쓰레기통이다. 그냥 생활 쓰레기다. 포대는 죽은 바퀴벌레로 지득하다. 축제 광고물이다. 쓰레기밖에 없다. 상자는 좀먹은 담요가 들어있다. 딱히 없는 것 같으니까 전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소리는 되게 좋네요. 소리가 참 괜찮아요. 저기 한 명 사람이 있네요. 한번, 500달러를 얻었다. 저는 누른 적이 없는데요. 그냥 내버려둬. 더 이상 쓸모없어. 뭔 소리죠? 인플레이션 때문에요? 아니, 그냥 더 이상 가치가 없으니까. 가치가 있는 건 몸뚱이뿐이야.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놈들이 온다. 신체 부위를 찾으러 온 거야. 어? 신체 부위요? 저게 뭐죠? 뭐야, 저 자동차 같진 않은데? 어! 도와줘! 너한테 아직 깨끗한 살점이 남아있어. 너도 보시다시피 나한테 얼마 남지 않았으니 괜찮아. 뭐죠? 저게 뭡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막 쫓아와요. 세이브해요? 네, 세이브하겠습니다. 뭔데요? 이거 뭔데요? 저것들 뭔데? 왜 절 쫓아옵니까? 어? 저거 뭔데 절 쫓아오는 거죠? 씨, 뭐야 저거? 엄마? 쉣! 왕! 헐. 죽었습니다. 뭐죠? 저 버튼 눌러야 되는 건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이러고 가고요. 자. 이거 아닌데? 아나! 젠장. 뭔가 트릭 같은 게 있어요. 저기 무슨 스위치 같은 게 설정되어 있는데, 일단 이거 뭐 괴물들인가? 막 쫓아오네? 오, 뭐 정체는 모르겠지만. 자, 아이씨! 와, 진짜 빠르다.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자자. 자. 자자자자. 자자. 자자. 자. 자. 자, 아니, 아니야! 으아! 진짜 빠르다. 어씨, 뭐 이렇게 빨라. 최단 트럭으로 가겠어요. 자자자자. 이렇게 가고, 아씨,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나! 아우, 쉣! 뭐야? 닿지도 않았는데 죽어버리네. 아, 나. 아니. 아, 나, 씨. 아, 제대로 입력이 안 되네. 아. 다시, 다시, 다시 해보겠습니다. 누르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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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죠? 막혀서 못 와요. 뭔지 모르겠지만, 세이브 합시다. 도망갈 수 있나요? 도망갈 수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저거? 뭐 저렇게 빨라요? 뭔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빨라요. 저거 그냥 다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뭔지 모르겠죠? 진짜 빨라요! 아, 이거 무슨, 이게 뭐야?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 도대체? 진짜 빠르네. 어우, 속도가 저랑 많이 비슷해요. 오, 진짜 빨라요. 오, 안에 사람들이 있네요. 뭐지? 오, 또 누가 나왔어요. 들어오세요. 여기가 어디죠? 무슨 일을 당했나요? 화상 아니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하고 농담 따먹기 하자는 거야? 아니요, 실례했습니다. 전 그냥. 부패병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지. 다들 이 병에 걸렸는데. 에, 하지만 넌 건강해 보이네. 이 병에 내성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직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혹시 어디 감각이 없는 부분이 있나요? 아니요, 그냥 평상시 같은데요. 만약에 증상이 있다면. 당연히 있겠지. 우리를 봐. 점점 썩어가고 있다고. 몸이 썩어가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진정하세요. 스스로 생각해주세요. 수술 전에 흥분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어? 아까 간호사가 얘기하고 또 간호사가 얘기하는데요? 이제 따라와주세요. 아, 아이구나. 이제 새 팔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좀 참아야 한단다. 오, automail이다. Automail. 강철의 연금술사 같이 automail을 나한테 손을 낄 수 있어. 기계팔 같은 이런 끔찍한, 이렇게 끔찍한 병이 있는 줄은 몰랐다. 방금 그 사람들의 살점은 짙은 갈색이다. 살조각이 매달려 있었다. 어떤 부분은 뼈가 드러날 지경이었고 생각만 하고 있어도 속이 뒤집어진다. 저런 불쌍한. 나도 부패병에 걸린 걸까? 문둔병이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장해보고요. 일단 사람들 몸이 막 썩어가는 병이래요. 별거 없다.
뭐 아프리카 사람들이 나타날 것 같은 병 증세인데, 일단 이게 그 사람들의 그 도시 그쪽에서도 발생했다는 거죠. 캐비넷에 비어있다. 무슨 방사능 같은 건가 봐요. 화재 알람이다. 환자 안내문이다. 딱히 있는 건 없어요. 일회용 주사기 상자다. 수년째 방치되어 듯한 서화기다. 여기 안에 사람이 있네요. 불을 붙으면 탈 것 같다. 부패증 증상에 대한 설명이 쓰여있다. 상자에는 의료장치들이 들어있다. 찻잔은 비어있다. 찬잔은 비어있다. 듣도 보도 못한 약들로 가득하다. 뭐 가져갈 거 있나요? 보관함에는 수많은 기록들이 채워져 있다. 뭘까요? 진단을 받고 싶으면 대기실에서 기다려. 왜? 내가 먼저 설치게 할 거다, 이 자식아! 어? 나 먼저 치료해줘! 젠장, 무시하는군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아요. 여기 뭐죠? 상자는 유통기한이 지난 캔 음식으로 가득하다. 여기도 사람이 있네요. 뭐 가져갈 거 있나? 캐비넷에 비어있답니다. 선반에는 환자의 세탁물이 놓여져 있고요. 여기 병원인가 보네요. 너 뭐하니? 저 녀석은 지나치게 구조세야 라고 했지. 난 널 믿지 않아. 넌 날 벌주려고 했었지. 이대로 돌아가자면 난 몇 친구들과 내기를 했어. 걔네들은 날 믿었다고. 우리가 뭘 얻었을 때는 내가 이익을 모두 거둬들였지. 법정은 내게 그럴 권리 줬어. 하지만 넌 용서 용납하지 않았지. 나한테 벌을 주려고 온 거지? 뭔 개소리입니까? 뭔 개소리죠? 도대체 뭔 개소리인지 전 이해를 못했습니다. 썩은 팔이다. 이게 썩은 팔이에요? 무슨 개똥같이 생겼는데? 이거 개똥 아닌가요? 썩은 팔이래요. 개똥같이 생겼는데. 상자는 비어있다. 뭐야. 이미 사용된 일회용 장갑들이다. 똑같고요. 화재 알람이에요. 여기도 사람 있나요? 여기도 사람이 있네요. 쓰레기통이 가득하고요. 당신은 뭐하는 사람입니까? 오! 손 한쪽이 없어요! 손이 없어요, 이 여자는. 난 초등학교를 다녔을 때부터 이미 물건을 훔치기 시작했어. 도벽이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냥 욕심이 많아서 그랬어. 갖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그거 가져갔지. 허기나 갈증보다 욕심이 더 강하게 느껴져. 팔을 잃은 지금도 다른 사람들의 물건을 가지고 싶어. 뭐지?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은 여자네요? 욕심이 많은 여자예요. 문은 잠겨있고요. 이 사람은 뭐죠? 저것도 사람인가요? 사람같이 안 생겼는데. 옷이 있어요. 옷이 있고요. 딱히 뭐 중요한 거 없습니다. 이게 뭐죠? 아, 뭐야, 이거 뭐 비밀번호야? 그래. 그래. 아, 저거 모양대로 나오란 소리군요. 아, 알겠습니다. 모양대로 나오란 소리죠. 그러면요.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간단하죠? 간단하죠? 라이터를 얻었다.
내 일생 동안 돈을 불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어. 난 최대한 절약하며 살았어. 돈을 내도 돈을 써도 내 자신을 위해서만 썼고 아무도 내 돈을 가져가면 안 될 텐데 나 혼자서 벌어낸 돈이란 말이야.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돈을 합해도 이 병을 멈추지 못해. 병이 이렇게 날 갉아먹은 건 분명 그 벌일 거야. 너무 늦었다는 말을 듣고서야 이제 내 실수를 깨달았어. 이제 난 한두 주밖에 살지 못해. 불공평하지 않아? 스크루지한테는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졌으면서 왜 나한테는 아니지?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렇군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부탁드리고요. 뭐 딱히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쓰레기통은 비어있고요. 문은 잠겨있어요. 뭐야 이거? 이건 뭐지? 반쯤 썩은 팔이다. 이것도 팔이래요. 아이디카드를 인식시킬 수 있는 곳이다. 잠겨있다. 아이디카드가 필요한 것 같다. 이제 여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그 환자들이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이쪽 가봅시다. 문은 잠겨있어. 뭐야! 잠겨있잖아! 어쩌라고! 나가면 되니? 이거 뭐야? 아, 담배야? 예씨, 뭐 어쩌라고! 대기실에서 기다리라는데 뭐 어쩌라는 거죠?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나갈 수 있나요? 녀석들이 날 기다리고 있어. 나갈 수 없어. 나갈 수 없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대기실에서 기다리라고 했죠? 그럼 뭐 앉을 수 있는 건가? 뭐 딱히 뭔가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아이씨, 세이브 해야 돼, 일단. 나 입에서 생각만 나, 젠장. 라이터, 책. 아니, 근데 뭐가 없는데, 딱히? 그래. 너 도벽 있는 여자고 손 한쪽이 저쪽에 떨어져 있는 걸 알고 있겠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 뭐야, 이거. 환자 물건들. 딱히 뭔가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꼬맹아, 너 좀 가만히 좀 있어. 뭐 좀 뒤져야 될 것 같아, 야. 아니, 대기실에서 기다리라고 하는데, 씨, 얼마큼 기다리라는 거야, 이거. 진짜 기다리면 되나요? 진짜 기다리면 되나? 그냥 이러고 계속 가만히 기다리면 돼요? 그냥 기다리면 돼, 이렇게? 그냥 기다리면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이러시나요? 그런 건가요? 그런 시스템인가요? 설마 그런 시스템 같지 않은데? 설마 그러겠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왜 아무 반응이 없는 거죠? 왜 아무 반응이 없는 거야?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반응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거 라이터 뭐 쓸 수 있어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방 쓸 수 없어요. 아, 뭐야.
야, 임마! 빨리! 빨리! 이 개새끼! 뭐야? 뭐야? 어? 뭐야? 쓰레기에 불이 붙었다. 라이터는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 어? 쓰레기에 불이 붙었어요? 뭔 소리야 이게? 휴지통에서 불이 나요! 뭐야, 당신이 그런 거야? 이 자식이 우리 집에 불을 지르다니 방어법이 틀림없어! 근데 뭐 어떻게 되나? 자, 아이디 카드를 얻었다. 명단에는 환자 이름이 적혀있다. 이러면 되나? 불을 끄지 못하겠어! 어? 그럼 끄지 마. 그냥. 알바 아니야. 그냥 끄지 마. 난 그냥 갈게. 나는 원래 방어범이 주된 임무여가지고 불을 지르는 게 나의 특기지. 아이디 카드를 사용했다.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 들어가자. 자, 들어갑시다. 이벤트 발생이죠. 여기 뭐하는 곳일까요? 거울? 왜 이렇게 깨끗하지? 장소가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 그렇죠. 뭐야? 여기에 다른 사람은 없을 텐데? 뭔가 이상한 사람이 나왔어요. 너 정신이 뭐야? 너 정체가 뭐야, 너? 안녕하십니까, 아론. 제 이름은 버질입니다. 버질? 당신을 인도하기 위해 여기로 왔습니다. 날 도와주려는 거야? 아니요, 전 그저 당신을 인도할 수 있는 것뿐입니다. 당신을 도울 수는 없어요. 영문을 모르겠어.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내 질문을 답해줄 수 있어? 무엇을 알고 싶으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좋아, 이 부패병에 대해 설명해줄 수 있겠어? 어디에서 온 병인 거야? 아쉽게도 답할 수 없습니다. 이 개새끼가 지금 나랑 장난치나? 하지만 이건 몸을 천천히 부패시키는 병입니다. 증세는 외부 기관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내부 기관에서는 늦게 증세가 시작되고요. 그럼 나도 아픈 거야? 모르겠습니다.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전문가에게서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어쩌라고? 너 나한테 뭘 말하는 거야? 내가 물어봤으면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정확한 대답이 아니고 중의성인 대답을 말해줬어. 뭐죠? 안에 사람이 되게 많은데요? 왜 다들 이렇게 날 빤히 쳐다보는 거지? 왜냐면 저들은 당신의 건강한 몸이 탐나기 때문입니다. 저 탐욕스러운 눈이 보이지 않습니까? 모두 각자 당신의 온몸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팔다리를 뜯어내가고 싶어 한다고요. 뭐? 내 몸을 뜯어오길 원한다고? 네, 안녕하세요. 뭐야? 내 팔을 가지려면 얼마면 되나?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내 반쪽은 남은 팔도 멀지 않아 못 쓰게 될 거야. 새 팔이 필요해. 내 것이. 얼마나 필요해도 상관없어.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주지. 이건 멍청한 짓이에요. 나한테 내가 상상도 못할 만큼의 담배가 있어. 이 정도로 좋은 대안은 어디 가도 없다고. 담배요? 내 팔이 썩기 시작할 때 이쯤이면 너무 늦어. 그러니까 빨리 선택해라. 내 인생 최고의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 담배 피고 뒤질 바에 그냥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거냐? 저리 가요. 제 팔은 절대로 포기 못해요. 에. 내가 무슨 담배 피고 죽을 일이 있습니까? 난 이 청년의 팔을 원하오. 당신들이 원하는 만큼의 담배를 줄 수 있어. 어? 뭐예요? 이제 가야 합니다, 아론. 아니면 저 남자가 당신을 죽일 겁니다. 뭐?
날 죽인다고? 이런 미친 사람들이 다 있나? 글쎄요. 저는 별풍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쭈쭈쭈망! 엄마! 아, 야, 이 자식이! 아, 야, 이거나 막어라! 아니요! 이게 뭐야! 아! 이거나 맞아라! 아! 사람들 살려주세요! 저 미친놈 뭐야, 대체! 일로 come here! 야, 일로, 이게 뭐야? 이게 슈팅 게임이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뭐 어떡하라고? 뭐 어떡하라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줘야 할 거 아니야? 야, 일로 빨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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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오라고! 그래. 아! 아, 죽어버렸어요. 뭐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 저거 던진 다음에 저거에다가 밟혀야 할 거, 저거 나사가 뭐냐 저거. 무슨 트랩 같은 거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요. 던집시다. 그리고 저걸 떨어뜨리면 되겠죠?